어, 오늘 첫 번째 세션은 이제 대비하지 않으면 당황하기 쉬운, 네, 편측성 난, 편, 편측성 난청입니다. 네. <laughs> 어, 이 사실 편측성 난청을 전혀 모른다고 하기에는 사실 너무 익숙한 주제이기는 합니다.
음. 네네.
하, 그렇지만 또 아는 것이라면은 한 번 더 이렇게 기억을 더듬는 시간이 되시리라 믿고, 또 혹시 또, 어, 새로운 게 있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또 그것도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어, 저희가 이제 미시간 협회에서 학회에서 이제 요런, 어, 편측성 난청에 대한 솔루션들, 이런 이야기를 나눈 영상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국립보건원에 등재된 논문을 바탕으로 작성을 했고, 또 대한이과학회협회에서 발행한 이 이과학 교재, 그리고 하비딜런의 보청기 교재를 기초로 하여서, 어, 내용을 정리를 하였습니다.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되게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도 또 보니까 또 새로운 것들도 있고 해서 또 좋은 시간이, 네, 되길 바라면서, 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 이제 편측성 난청이라는 것은 이 single sided deafness, 이게 저희가 이제 줄임말로 에스에스디라고 하는데, 이제 정의를 보면 이 한쪽 귀의 청력이 칠십 데시벨 이상, 그러니까 칠십 데시벨보다 더 나쁘거나 아니면 이제 어음 이해도가 아주 나쁜 경우를, 어, 편측성 난청이라고 합니다.
음.
네.
어, 네. 어음 이해도가 나쁜 것도 편측성 난청으로 구분을 하네요.
어, 그렇죠. 이게 이제 어음, 사실 이 정도 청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대부분 뭐 감각신경성인 경우들이 있고, 뭐 청각신경 경로나 아니면 이제 뇌 인지 부분이 떨어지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어음 이해도가 같이 나쁜 경우가 거의 대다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청력이 아주 뭐 고도 심도 이상으로 deaf에 가깝지 않더라도 어음 이해도가 아주 나쁘더라도 이것 자체만으로도 소리를 알아듣는 데는 어려움이 이제 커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또 single side deafness라고 이렇게 보더라고요.
음. 음. 음, 사실 어음 이해도가 나쁘다는 게 조금 애매한 부분이기는 하잖아요. 근데 이제 청각장애 등급을 구분할 때도 이제 보통 말소리의 최대 명료도가 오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도 청각장애 등급으로 구분을 하기 때문에 어음 이해도를 이렇게 기준에 넣는 이유가 조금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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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편측성 난청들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선천적으로 가지고 태어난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후천적으로, 어, 어떤 뭐 병증이 생기거나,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이 뒤에 쭉 목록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신경 종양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메니에르병, 저희 되게 익숙하죠.
네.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후천적으로 생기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발병률이 얼마나 되냐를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이천이십이 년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영 점 일일 퍼센트, 그러니까 미국 내의 이 통계 결과거든요. 그래서 영 점 일이 퍼센트에서 영 점 일사 퍼센트 정도가 되더라고요.
어, 혹시 실제로 편측성 난청 케이스를 많이 보신 기억이 있으신가요?
음, 이제 물론 노인성 난청으로 인해서 뭐 양이 모두가 난청인 케이스가 제일 많기는 하지만 뭐 특정 질병이나 뭐 이렇게 사고, 뭐 돌발성 등으로 발생하는 편측성 난청도 분명히 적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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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게 생각보다 좀 보기가 쉬운데 이게 발병률 이 숫자 퍼센트로 봤을 때는 되게 생각보다 너무 작은 수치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난청인들은 또 난청이 있는 곳에 보이니까 아무래도 저희는 그래서 더, 어, 좀 볼 일이 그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 그러면은 이제 저희 편측성 난청의 특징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제 정상 청력을 갖춘 한쪽 귀만으로도 일상적인 대화, 의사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청력 검사하러 오셔가지고 어, 나는 한쪽이 조금 어, 뭐 안 좋아 라고 이런 이 정도라고 그냥 가볍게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검사해봤는데 막 deaf, <laughs> 엔알, no response 나오고 막 이제 이런 거 하면 되게 좀 당황스러울 때가 있는데 어, 근데 이렇게 일상적인 대화가 다 가능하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 편측성 난청이 얼마나 좀 진짜 힘든 게 맞나?
음, 맞아요.
이렇게 좀 과소평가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음, 보시면은 사실은 연구 결과를 보면 이 편측성 난청인들이 겪는 어려움은 사실, 사실 양쪽에 이렇게 난청이 있는 분들이 겪는 것만큼 동일하거나 아니면 그 이상으로 사실은 힘들다고 하시거든요. 왜냐면 이제 뭐 소리 인지가 왜곡되거나 아니면 뭐 평형 감각에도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또 대화할 때 소리 방향 파악이 어렵기 때문에 이제 그렇거든요. 어, 그러면은 이제 왜 어려운지를 저희가 이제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편측성 난청 을 얘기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공간 청취 능력이라는 이 spatial hearing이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저희 뇌는 사실 이 양 귀가 있기 때문에 이 양 귀로 들리는 소리를 시간 변화에 따라서 계속해서 이 신호 소리 들어오는 소리 신호가 계속 변하잖아요. 이것들을 계속 끊임없이 부, 비교하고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비교 분석은 당연히 청취 환경이 복잡하면 복잡해질수록 더 그 신호들도 복잡해지고 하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이 소리를 청취할 때 사실 뭐 이개라든지 두상이라든지 이 심지어는 이 몸의 신체의 구조까지도 소리 듣는데 또 영향을 다 받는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 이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 이제 이 두상에 의한 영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머리가 있기 때문에 소리가 오른쪽에서 들려올 때 이 머리로 왼쪽 부분은 이렇게 음영이 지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소리가 조금 소실이 되는, 감쇄가 되는 이런 영역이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음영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여기 이제 오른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오른쪽 귀와 왼쪽 귀에서 이 소리를 받아들이는 이 강도가 바뀌게 됩니다. 보시면 이 보라색 부분들이 이제 이 음원의 진폭, 얼만큼 소리가 크게 나타나는지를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놓은 건데, 보시면은 보라색 부분이 오른쪽 귀는 더 높게 나타나죠. 더 높고 더 깊게, 그래서 소리가 더 크게 진폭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대신 왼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진폭이 훨씬 더 폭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소리가 더 작게 고요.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보시면은 어, 이 보라색 부분이 시작되는 부분도 다릅니다. 오른쪽은 바로 앞에서부터 시작하는데 왼쪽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렇게 공간 띄어서 뒤쪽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런 시간차나 아, 강도차가 생기는구나, 두상으로 인해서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 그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제 각도에 따라서 이 주파수별로 어떻게 소리가 증폭되는지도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이게 좀 그림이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그렇죠.
어, 네, 조금 어려워 보이기는 하지만 <laughs> 그래도 네.
<laughs> 한번 또 한번 볼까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사실 이제 방위각이라는 게 있고 또 주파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방위각은 저희가 이, 이 삼백육십 도, 내가 앉은 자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쭉 삼백육십 도를 그릴 수가 있잖아요. 그럼 제 정면은 영 도가 되고요. 플러스로 구십 도는 이제 오른쪽, 제 정리해서 어, 저 이름 말씀 안 드려요.
어,
<laughs> 나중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끝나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팅커벨 하기 전에.
<laughs> 네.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십 도로 되고, 그다음에 마이너스 구십 도는 저의 반대로 이렇게 돌았을 때 반시계 방향으로 왼쪽을 이제 마이너스 구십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이제 방향 구분이 되고요. 그러면은 이 방향에 따라서 주파수별로 소리가 이제 얼만큼 증폭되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또 색깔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파란색은 사실은 이득 증폭이 거의 안 되고 있다. 네, 이 해당 주파수 예를 들, 어, 안 되고 있다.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더 올라갈수록 증폭이 더 많이 되고 있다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저희가 이렇게 그 앞에서 봤던 이거랑 똑같은 상황이에요. 음원이 계속 오른쪽에서 들리고 있다고 할 때 이 주파수 보면은 이제 여기 오른쪽으로 더 올수록 사실 이제 저주파수고, 그 다음에 저쪽 왼쪽으로 갈수록 이제 고주파수거든요. 그럼 저주파수 같은 경우는 사실 골고루 다 노란색이에요. 그렇죠. 반응이 전반적으로 좀 좋습니다. 근데 방향에 따라서는 사실 이쪽 왼쪽은 사실 어, 저주파수 대역도 약간 좀 줄어들기는 해요. 아까 음영 청취가 생기잖아요.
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고주파수 부분을 보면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여기 보시면 고주파수 같은 경우에는 왼쪽은 많이 줄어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거의 다 유지가 되고 있는 걸, 살짝 초록색 부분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노란색에 가깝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고주파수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부분들이 소실이 된다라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귀가 한쪽만 있을 때는 어떻게 할까? 사실은 이렇게 이제 높이 정도는 그래도 분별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똑같은 소리라도 이 높이에 따라서 그 저희가 특성화가 되는 그, 그 형식이 달라지기 때문에 높이 정도는 또 이렇게 구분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소리를 들을 때 소리가 수직에만 있는 게 아니죠. 네. 이 왼쪽 오른쪽도 구분을 해야 방향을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역시 양귀로 듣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사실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한 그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 청취를 할 때 이제 건청인과 난청인, 그러니까 편측성 난청인이 있을 때 이게 이제 그 스피커를 동그랗게 이렇게 이제 두는 거예요. 그래서 수직으로, 그 수직적으로, 그다음에 이제 방위각에 따라서 스피커 위치를 두고 이제 무작위로 어떤 스피커에서 소리를 이렇게 들려줍니다. 들려준 다음에 몇 번에서 소리 들으셨어요? 이렇게 찍게 만드는 거거든요.
음.
어, 그러면은 이거 반응에 따라서 어느 방향에 있는 스피커를 정확하게 찾아냈는지 이 정확도를 색깔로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소리 위치 정확도는 요렇게 진한 색일수록 어, 잘 맞췄다. 어떤 스피커에서 소리가 잘 났는지를 정확하게 맞췄다는 거. 그 다음에 하얀색으로 갈수록 정확도가 많이 떨어졌다. 즉 이쪽에서, 이쪽에서 소리를 이쪽에서 소리를 들려줬는데 이쪽에서 듣는 것처럼 대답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극단적으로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어, 건강한 청력이라면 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색깔이 굉장히 진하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수평이든 수직이든 소리 위치를 정확하고 정밀하게 구분했다는 것을 저희가 이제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난청인이 편측성 난청이 있는 경우에는 어, 네,
아, 그래. 방금.
잠시만요. 네. 편측성 난청이 있는 경우에는 이 청취, 그러니까 잘 듣는 방향이 있는 쪽에서만 이 구분이 가능했다. 정확도가 더 높았다. 근데 사실 이 중간만 넘어가도 굉장히 많이 이제 정확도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음.
네네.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난청이 없을 경우에는 뭐 상하, 좌우 어느 방향에서 들어오는 소리든지 다 놓치지 않을 수 있지만 편측 난청의 경우에는 좋은 쪽 귀로만 제대로 듣기 때문에 좀 방향 구분이나 이런 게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뜻이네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 노란색 표시한 쪽에 그냥 말소리가 들리고 음, 정확도 떨어지는 쪽에 소음이 있거나 하면 상관이 없어요. 되려 어, 소음은 걸로 이제 이쪽이 안 들리니까 잘 듣는 방향에서 말소리만 들으면 돼서 이제 상관이 없는데, 근데 예를 들어서 이 노란색 표시된 이 방향 쪽에 소음이 같이 들려온다면 그러면 청취가 이제 어마어마하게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양이 청취를 <laughs> 많이 강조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보청기 했을 때도 사실 똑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네네.
양이로 듣는다는 건 어쨌든 이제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당연히 여러 방향의 소리를 모두 잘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소리 위치 분별 능력이 상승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소음 상황에서도 내가 듣고 싶은 소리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니까 어음 이해도가 또 향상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한 사에서 십 데시벨 정도 더 잘 듣게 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듣고 싶은 소리를 어디 있는지 알았다면 사실 집중할 수 있게 되고 사실 뇌의 반응이 그렇습니다.
음.
어, 집중하게 되면 어, 내가 지금 집중이 필요 없는 방향은 자연스럽게 소리를 줄이게 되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저희 그 주디라고 부르는데 <laughs> 저희 주디가 이렇게 막 얘기를 하면 바깥에 있는 조그만 소음들은 제가 점점 신경이 안 쓰이거든요.
<laughs> 음.
그러니까 이쪽으로 몰리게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더 잘 듣게 되고 그래서 양이 착용이 굉장히 중요하다.
중요하다.
네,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